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선투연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환율 하락했고요. 금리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한국 증시로 향하는 글로벌 자금 이달에만 칠조 원을 샀다. 네, 지금 보시면 팔월, 구월, 시월 모두 매도였었는데요. 음, 십일월에 들어오면서 갑자기 큰 금액으로, 어, 한국 주식을 매수를 했습니다. 어, 십이월에도, 어, 내년에도 외국인의 매수는, 어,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유는 한국이, 어, 사 차 산업 강국이기 때문입니다. 자, 외국인의 눈으로 본 코스피 아직 고점이 아니다. 어, 그 이유는, 어, 지금 환율이, 어, 전 고점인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구일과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음, 달러로 환산했을 때 전 고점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기사고요. 어, 그런데 전 고점보다 풀린 돈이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풀린 돈의 양으로 보면 뭐 지금, 어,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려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백신, 정권 인수, 옐런, 삼박자 랠리, 어, 다우지수도 이십오 포인트 더 뛸 수가 있고요. 다우지수도 지금, 어, 삼만 포인트를 넘었다고 합니다. 자, 화폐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전 세계 주가가, 어, 모두 상승하고 있고요. 어, 그런데 사 차 산업이 강한 나라가, 어, 훨씬 더 크게 상승을 합니다. 자, 사 차 산업 강국은 미국, 중국, 한국, 대만 이 사 개국이고요. 어, 사 차 산업 강국의 주가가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제조업 강국인 인도, 베트남도 상승 여력이 많습니다. 어, 하, 미국이 또한, 음, 중국을 계속 때리고 있죠. 그래서, 어, 중국 주식시장의 미래는 어둡고요. 어, 한국 주식시장의 미래는 밝습니다. 자, 비트코인 활활 이만 달러 찍을까? 네. 어, 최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경기 부양책으로 풀린 자금이 가상화폐로 흘러가고 있고요. 어, 앞으로 디지털 통화로의 전환은, 어, 불가피하다. 뭐 그런 의견들이, 어, 지배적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비트코인이, 어, 테슬라처럼, 어, 급상승을 할 것이고, 어, 사만 달러를 찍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비트코인의 상승을 보면 화폐가치 하락과, 어, 유동성의 증가, 그리고 희망과 함께 돈의 유통 속도가 증가하는 것이 느껴집니다.
자, 그 다음 기사는요. 내년 일상회복 기대감에, 어, 유가가 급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석유값이 다시 반등을 하고 있고요. 어, 안전자산인 금값은 연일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유가와 금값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은 다시, 어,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회복이 되는 데가, 해가, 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부동산 공세 고삐는, 어, 고삐죄는 국민의힘. 네, 어, 지금, 어, 선거를 내년 그 보궐선거를 앞에 두고 있죠. 그래서 내년 보궐선거에서, 어, 가장 큰 이슈는 부동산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여당은, 어, 선거 공약으로, 아, 야당은 선거 공약으로 이제 부동산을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어, 여당의 가장 큰 약점이죠. 어, 가장 효과적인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고요. 어, 그리고 그들의 주장은 큰 공감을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부 정책의 변환을 가져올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세금인가 벌금인가 종부세 쇼크, 전 세계 유례 없는 기형적인 종부세 뭐 이런 기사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어, 한국의 그 보유세가 가장 세다. 네, 그리고 이제 뭐 공시가도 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뭐 두 배로 상승을 할 것이다. 자, 종부세가 이렇게 그 다주택자나 고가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공포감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피해자는 무주택자죠. 네. 어, 그 다음으로는 강남 고가 일 주택자입니다. 그러면 이들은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강남의 아파트를 팔고 용인의 대형 아파트로 이사를 간다. 아니면 한두 채를 더 사서 그것으로 월세를 받아서 그 돈으로 내가 사는 집에 종부세를 낸다. 자, 제가 어제, 어, 경기도의 한 지역을 임장을 했었는데요. 어, 강남역까지 삼십 분 거리였었고요. 평당 천오백만 원이었었고요. 대단지 대형 아파트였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매매가가 십억 이하였습니다. 자, 이곳이 그들의 대체지가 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증권사가 그리는 내년 경제 모습을 보면요. 어, 한국투자증권이 가장 눈에 띄는데 선진국의 수요 증가, 신흥국의 수출 확대, 글로벌 경기 동반 개선. 네. 자, 저도 내년에 이렇게 갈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이렇게 되면 뭐 전 세계가 뭐 아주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틈새 투자 눌리는 생활형 숙박시설 공급을 막는다.
네. 저도 지난달에 그 생활형 숙박시설을, 어, 좀, 어, 조사를 좀 해봤었는데요. 네, 직접 방문도 해보고요. 자, 공시가 일억 아파트, 일억 이하 아파트와 함께 생활형 숙박시설이, 어, 현재의 좀 틈새 투자처였었는데, 이제 그것도 막아버립니다. 어, 건설사는 이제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죽을 맛이 되는 것이고요. 어, 아파트도, 어, 아파트 대체제도 둘 다, 네, 공급이 더 부족해지겠죠. 결과는 전세 부족이고요. 또 매매가와, 어, 월세가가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노원 아파트값 상승률 서울 일 위, 올해 거래량도 이천육 년 이후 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서울 자치구별 아파트 평균 매매가 상승률을, 어, 조사를 해봤는데요. 네, 노원구가, 네, 가장, 음, 많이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 노원구는 서울이지만, 어, 서울의 강북 도심과 강남의, 에, 가장 먼 서울이죠. 자, 오히려 경기도 일부 지역이 강북 도심과, 어, 강남을 노원보다 더 빨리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노원구가 가장 많이 올랐다는 것은, 어, 서울의 상승보다는 경기도의 상승이 일어나고 있고, 강남의 고가 아파트의 상승보다는 경기도의 저가 아파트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세입자의 종부세 폭탄 전가, 전월세 부담이 더 커질 것이다. 어, 시월 전월세 지수가 크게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네, 십일월, 십이월에는 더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자, 근데 이 기사를 자세히 보면은, 어, 월세를 그 계산하는 공식이 나왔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재산세 플러스 종부세 곱하기 일 점 오라는 공식이 나왔는데요. 어, 네, 아주 대단한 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월세 공식을 만들었으니까요. 네, 저도 이렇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어, 이 돈으로는, 어, 내가 사는 집의 종부세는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산세 플러스 종부세 곱하기 이를 해서 그 돈으로, 어, 추가로 구입한 주택의 종부세도 내고 내가 보유한, 어, 주택의 종부세도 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한국은, 어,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주거비가 가장 싼 나라였는데 앞으로 가장 비싼 나라로 수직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이유는 보유세가, 어, 월세로, 어, 전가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기업 몰리는 진천 도시 성장세 일 위다. 네. 자, 기업이 늘고 인구가 늘고 있다는 것은, 어, 그 지역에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자, 전국 타워크레인 천오백 대 또 멈춘다. 어, 뭐, 노조는, 어, 한 달에 팔백사십이만 원을 받아야 된다고 하고요. 어, 또 일감이 줄어서 또 임대료가 또 내려서 또 이런 문제들이 생긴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공사는 지연이 되고, 어, 앞으로 공급은 더 줄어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공사비는 계속 상승할 것이고요. 공사비가 상승하면 분양가 상한제는 건설사에게 적자가 되므로 공급은 더 줄어들게 될 것, 될 것입니다. 어, 공, 공급이 부동산 가격을 결정합니다. 자, 천정뚫은 한국과 미국 증시 기대 크지만 변동성도 봐야 된다. 어, 제가 봤을 때 이 글은, 어, 그냥, 어, 어떤 불안감과, 어, 어떤 위기감만 조성하는 것이지, 어, 어떤 근거가, 어, 빈약하다고 보여집니다. 어, 지금, 어, 돈이 얼마나 많이 풀렸는지 그 막대한 자금에 대해서 이해가, 어, 부족합니다. 어, 코로나 이전에 전 세계 돈이 백이었다면 지금 전 세계 돈은 백오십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것이 이백으로 늘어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주가의 상승은 지금 시작에 불과합니다. 자, 일만 개 기업의 힘 화성시가 지자체, 어, 경쟁력 일 등을 한 사연. 네, 어, 화성시에는 기업이 많이 늘고 있고요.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자체의 경쟁력이 강해지겠죠. 이것이 부동산 투자의 기본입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 들어서면서 종부세가 뭐 크게 늘어난 지역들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 종부세 확산은 서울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어, 지금 전국적인 사항으로 보여집니다. 자, 전국에서 종부세 한숨, 대전도, 어, 앞으로 종부세가 많이 늘어난다고 하네요. 어, 팔자니 양도세, 버티자니 보유세. 자, 그러면, 어, 오히려 집을 더 사서 월세를 받아서 보유세를 나, 내는 방법, 이들이 생각하지 않을까요? 자, 미국의 테크 공룡 오형제 부동산 식욕도 왕성하다. 네, 구글, 애플, 아마존, 페이스북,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회사들도, 어, 자기네 회사라든지 이제 주식이, 어, 중요한 그런 기업으로 보여지겠지만 이런 기업들이, 어, 부동산 투자도 굉장히, 어, 열정적으로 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네. 자, 주요 운용사, 어, 씨아이오들의, 어, 내년 코스피 전망을 봤는데요. 어, 여기 보면은 이제 며칠 전에 그 조선, 어, 신문 기사를 보면은 내년 최고 전망치가 이천팔백이었는데요. 어, 이, 삼 일 사이에 이제 최고 전망치가 이제 삼천이 나왔습니다. 어, 평균적으로 다 상승했네요. 네네. 어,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 어, 코스피 삼천오백 돌파를 예상합니다.
자, 날개 펴는 여행주 참 좋은 여행 사 일간, 어, 주가가 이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자, 방역이 우수한 나라 간의 자가격리가 면제가 되면서 백신 기대감에 여행 수요가, 어, 꿈틀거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코로나 치료제, 어, 이상 진행 소식에, 어, 셀트리온이, 어, 상한가 터치했다고 하는데요. 어, 제 주변에 해외여행을 못 가서 좀이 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코로나가 사라지면 폭발적인 여행 증가가 예상이 되고요. 여행주가 상승한다는 것은, 어, 코로나가 사, 사라질 것으로, 어, 예상한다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자, 저출산 대책 포기했나 일, 이인용 임대만 늘리고 있다. 자, 어, 지금 왜 일 인 가구는 작은 집에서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올해 임장한 어떤 아파트는요, 서른세 평 아파트였는데, 어, 일 인 가구가 사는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의 방방에, 어, 빈 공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십 평대로 이사를 가셔야 할 정도로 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임대를 늘리고 소형을 늘리기 때문에 투자자는 오히려 서른세 평 이상, 사십 평대 이상으로 투자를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지-, 여기까지, 어, 선투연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